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바도시광산입니다. 자, 오늘은 좀 여유가 있는, 분해하는 데 있어서 시간적 여유가 있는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과연 무엇일지 한번 보시죠. 짜자잔. 전자계산기입니다. 전자계산기. 여러분들 가정에 혹은 사무실에 하나씩 꼭 있을 것 같은 전자계산기. 요즘에는 뭐 핸드폰이나 컴퓨터나 다 쓸 수 있지만 어떻게 제 손에 들어온 이 친구를 안타깝지만 내부 구성품을 어떻게, 저도 한 번도 뜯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전자계산기 사용은 많이 해봤죠. 자주는 아니더라도 사용은 많이 해봤는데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는 한 번도 확인해 본 상황이 없어서 기회가 생겨서 한번 분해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좀 봐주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은 패스 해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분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 드라이버, 볼트 두 개가 있고요. 우와, 볼트 두 개를 제거를 했지만 떨어지진 않네요. 그렇다면 오, 일단 배터리 같고요. 기판은 와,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무게가 나갈까봐 그런지 볼트 같은 걸로 되는 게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그냥 살짝 살짝 녹여놨네요. 또 제거를 하고, 아, 이렇게 생겼네요. 이게 버튼 기판. 이건 이제 계산하는 거겠죠. 와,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여기는 뭐 별거 다 없습니다. 플라스틱이고 요거 자체로 계산기가 되고 있었던 거네요. 오호, 신기하다. 기판 품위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기판 품위는 그냥 청기판 정도, 좋게 생각하면 청기판 정도 될 것 같네요. 아이씨, 너무 허무한데? 뜯어보니까. 전자계산기는 굳이 사용 가능하면, 사용 가능한 전자계산기라면 이렇게 <laughs> 분해를 하는 것보다 사용하는 방법을 어떻게 해서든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여기 작업을 하니까 기판 요거 한 장 나오네요. 이거는 굳이 전자계산기를 잡을 필요는 없다라는 아주 확고한 생각이 드네요. 좀 실수를 했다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내부 생김새나 내부 구성이 매우 궁금했기 때문에 한번 해봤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이거를 보고 대신해서 계산기를 잡지 않는, 분해하지 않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캐바도시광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어떤 제품을 갖고 올지, 또 제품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을 기대해 보면서 오늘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미소 빵빵.